경기 침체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이에 따라 한때 줄어들던 불법 체류자의 수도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보도에 신지희기잡니다.
여론조사기관 퓨리서치 센터가 발표한 리포트에 따르면 2009년 전체 불법 체류자의 수가 1,130만 명에서 지난해에는 1,170만 명으로 늘어났다고 집계했습니다. 이는 4년간 40만 명 증가한 것입니다. 이번 조사는 오차 범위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 올해 발표될 인구 통계 자료가 나오면 더 정확한 통계를 알 수 있지만 국경 보안 강화와 경기 침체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2009년 불법 체류자 수가 급격히 감소한 결과를 봤을 때 현재 경기가 나아질 기미를 보이고 있는 시점에서 불법 체류자 수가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배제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불법 체류가 가장 많은 6개의 도시 중 경제 회복세가 뚜렷한 텍사스주가 2007년에서 2011년 사이 불체자 수가 변함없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플로리다주와 뉴저지는 한때 일시적으로 불체자 수가 낮아졌지만 다시 증가했습니다. 캘리포니아, 일리노이와 뉴욕의 불체자 수는 낮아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인구 통계 자료에 따르면 주택붐과 경기 침체가 시작되기 전인 2007년에는 전국의 불법 체류자 수가 1,220만 명이었지만 2009년 7% 감소한 1,130만 명으로 줄었었습니다. 이는 일자리 기회가 많이 사라진 멕시코 출신 불법 체류자들이 본국으로 돌아갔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경제 회복세가 뚜렷해지는 시점에서 일부 분들의 불체자들에 대한 대학 학비 절감과 운전면허증 발급 허용 등 법적 권리를 허용하자는 호의적인 움직임으로 불체자 수는 점차 더 증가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현재 전국 불체자들 중 멕시코 출신들이 절반이 넘는 52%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LA18primenews 신지희입니다.